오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힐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건대 아람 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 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네 주와 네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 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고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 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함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이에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하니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앗수르 왕 산헤립이 군대를 보내 예루살렘을 포위한 것을 보았습니다. 앗수르 왕의 신하인 랍사게는 예루살렘 사람 모두가 들을 수 있도록 히브리 말로 외쳤는데 핵심은 이 히스기야가 헛된 것을 의뢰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랍사게는 이스라엘이 애굽을 의지한다고 하지만 애굽은 상한 갈대같이 상처만 줄 뿐 도움을 주지 못한다고 외쳤습니다. 또한 여호와를 의뢰한다고 하지만 히스기야 왕이 여호와께 제사드리는 장소인 산당들과 제단을 제거하지 않았느냐고 추궁했습니다. 그러면서 앗수르가 여호와의 뜻에 따라 유다를 멸하러 올라온 것이라고 거짓된 주장까지 했습니다.
이어 오늘 본문에서도 예루살렘을 포위한 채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백성을 협박하는 랍사게의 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랍사게는 계속해서 예루살렘이 앗수르의 막강한 군사력을 막을 수 없고 여호와의 능력도 앗수르 왕의 힘을 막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히스기야의 말에 속지 말고 그의 명령을 듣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만일 항복하면 모두 자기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수 있을 것이라 말하면서 땅도 주고 농사도 지을 수 있게 해줄 것이며 평화롭고 안정된 가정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오늘 본문에서 회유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신하들은 랍사게에게 유다 말이 아닌 아람 말로 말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일반 백성이 랍사게의 말에 동요, 동요할 것을 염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교활한 랍사게는 이 요청을 단칼에 거절하는데 유다 말을 써야 예루살렘 백성들의 항전 의지를 꺾고 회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힐기야의 아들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알아듣겠사오니 청하건대 아람 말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씀하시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서 유다 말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마옵소서. 랍사게가 그에게 이르되 내 주께서 네 주와 내게만 이 말을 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성 위에 앉은 사람들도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고. 아람어는 당시의 국제적인 외교 언어였는데 페르시아 시대에는 페르시아 제국의 공식어가 되었습니다. 유다의 대신들이 랍사게에게 백성이 알아듣지 못하도록 외교 용어인 아람어로 말해주기를 요청했지만 랍사게는 단호히 거절합니다. 사실 랍사게가 노리는 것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의 말을 듣고 앗수르 군대에 대한 항쟁을 포기하는 것이었습니다. 랍사게의 말 중에 자기의 대변을 먹게 하고 자기의 소변을 마시게 하신 것이라는 표현은 앗수르 군대가 장기간 예루살렘을 포위할 경우 성 안에서 굶주림과 갈증으로 몸부림치게 되는 처참한 모습을 암시하는 표현입니다. 랍사게는 계속해서 유다 말로 소리지르며 더 이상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고 유다 백성을 위협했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랍사게가 드디어 일어서서 유다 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람을 듣지 말라. 그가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이 성읍이 앗수르 왕의 손에 함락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할지라도. 랍사게는 이제 본색을 드러내고 히스기야 왕이나 신하들을 향해서가 아니라 예루살렘 백성을 향해 유다 말로 소리쳤습니다. 그는 자신이 하는 말이 자신의 말이 아니라 앗수르 왕의 말이라는 사실을 먼저 명시하는데 앗수르 왕의 말의 핵심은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의 손에서 예루살렘을 건지실 것이라고 말하는 히스기야 말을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는 말은 이후에도 계속 반복되고 랍사게는 또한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랍사게는 여호와와 히스기야를 모두 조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 랍사게는 앗수르 왕의 말이라고 하면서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라고 외칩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너희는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의 말씀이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고 너희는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 내가 장차 와서 너희를 한 지방으로 옮기리니 그곳은 너희 본토와 같은 지방 곧 곡식과 포도주가 있는 지방이요 떡과 포도원이 있는 지방이요 기름 나는, 나는 감람과 꿀이 있는 지방이라. 너희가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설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하여도 히스기야에게 듣지 말라. 랍사게는 앗수르 왕의 말이라고 하면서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라고 말하는데 여기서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어구는 항복이라는 의미보다는 예물을 바치라는 의미가 훨씬 더 강합니다. 그렇기에 너희는 내게 예물을 보내고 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오히려 내게로 나아오라는 말이, 말이 항복을 의미하는 표현이기에 결론적으로 예물을 가지고 나와서 항복하라는 협박입니다. 랍사게는 예루살렘 백성이 항복하면 잘 살 수 있게 해줄 것이라고 말하는데 그 내용이 그리 특별해 보이지 않습니다. 각각 그의 포도와 무화과를 먹고 또한 각각 자기의 우물의 물을 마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농부에게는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을 준다는 말이 솔깃한 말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동안 유다에서는 권력과 부자들이 약자와 가난한 사람들의 땅을 빼앗고 착취하는 일이 종종 있었기 때문에 랍사게의 이러한 말은 백성을 동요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또한 평화시에는 대단해 보이지 않는 내용이지만 포위된 상태에서 언제 멸망당할지 몰라 불안에 떨고 있는 예루살렘 백성에게는 이러한 말이 정말 솔깃하게 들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랍사게는 예루살렘 사람들을 앗수르 제국의 다른 지역으로 이주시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마리아를 함락하고 북이스라엘 백성을 앗수르의 여러 지방으로 이주시킨 것과 같이 예루살렘 백성에게도 동일하게 행할 것임을 밝힌 것입니다. 이는 점령 지역에서 반란이 일어나지 못하게 하려는 목적도 있었지만 또 다른 목적은 노동력이 필요한 개척지나 새로 건설될 니느웨 성에 더 많은 주민이 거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앗수르의 이주 정책은 소수민족에게 고국을 떠나는 아픔도 안겨주었지만 때로는 보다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해 주었습니다.
이어 랍사게는 앗수르에 점령당한 다른 모든 지역의 신들과 마찬가지로 여호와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구원할 능력이 없다고 단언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오 절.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랍사게는 이제 민족의 신들에 대한 앗수르 왕의 말을 전하는데 앗수르 왕 산헤립은 먼저 앗수르의 강한 군사력을 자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떠한 신도 그 민족을 자신의 손에서 건지지 못한다고 큰소리칩니다. 그리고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라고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경멸하는 말을 거침없이 내뱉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다른 나라를 점령할 때 그 어떤 신도 그 민족을 앗수르 군대의 공격에서 지켜주지 못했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랍사게가 하는 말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고 잠잠했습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 그러나 백성이 잠잠하고 한마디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습니다. 이에 힐기야의 아들로서 왕궁 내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하니라. 랍사게가 성 밖에서 소리쳤지만 예루살렘 사람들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심리전을 예상하고 히스기야가 백성에게 절대 대답하지 말라고 명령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의 신하들은 랍사게의 말을 전하면서 옷을 찢었습니다. 옷을 찢는 것은 참담함, 비참함, 슬픔, 고통을 표현하는 행동이었는데 랍사게의 말이 히스기야뿐 아니라 여호와까지도 모욕하고 조롱하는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랍사게가 많은 말로 하나님과 히스기야 왕을 조롱했지만 백성은 잠잠하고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매우 적절한 반응이었습니다. 사람의 말이 악한 영향력으로 다가올 때는 침묵해야 합니다. 침묵은 독한 말에 대한 가장 지혜로운 처신입니다. 악한 말을 똑같이 악한 말로 받아치다가는 더 혼란스러운 상황이 생길 뿐입니다. 헛되고 무익한 소음이 가득한 세상에서는 침묵으로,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을 다 아뢰며 간구하는 모습이 지혜로운 성도의 모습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